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야훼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야훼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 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어제 함께 나눈 더 가까이 큐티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나단이 예고한 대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난 첫 아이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 이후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며 자신의 인간적인 슬픔은 최대한으로 억제하고 일상생활의 모습으로 돌아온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이 났었는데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죽은 첫 아이 대신에 장차 언약의 후사로서 다윗을 이어 왕위에 오르게 될 솔로몬을 허락해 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사랑하셔서 친히 그 이름을 야훼께 사랑을 입은 자라는 의미의 여디디야라고 지어주기까지 하십니다. 어, 물론 이 솔로몬의 출생은 뭐 연대기적으로 볼 때는 다윗의 그 밧세바 간음 사건으로부터 뭐 대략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뒤에 일어난 일이었을 텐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을 기록한 저자는 솔로몬의 출생 사실을 여기에 기록을 해둠으로써 어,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솔로몬이 언약의 후사로서 다윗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를 자라는 사실을 암시하려 했다는 것을 엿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그 징계 그 자체의 목적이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그로 하여금 당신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즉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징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뭐 좌절하고 쓰러지는 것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당신을 찾게 하시고 그때 넓으신 그 은혜의 품 안에 그를 감싸 주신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보시면 하나님은 앞서 다윗이 범죄하자 그를 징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 가운데 하나가 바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태어난 첫 아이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 것이었죠. 어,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이를 치셔서 아이가 죽을 상황에 이르게 되자 뭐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다윗의 회개 기도이기도 했죠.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살려달라는 그 다윗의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어, 그래서 다윗의 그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칠 일 만에 이 아이는 죽게 되죠. 자, 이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이의 죽음이 자신의 범죄에서 비롯된 것이었으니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극한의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게다가 인간적인 마음에 단지 아이의 죽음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젠 더 이상 자신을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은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충분히 느꼈을 것이고 그 감정은 두려움으로까지 커져서 다윗을 사로잡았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 나오는 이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앞서 뭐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런 것과는 그 의미나 성격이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아버지가 뭐 자식을 호되게 징계한 후에 그보다 더 크고 따스한 위로로 자기 자식에 대한 사랑을 확인시켜 주듯이 밧세바가 낳은 첫 아이의 죽음 후에 다윗에게 그에 대한 당신의 사랑이 아주 각별하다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셨으니 바로 죽은 아이를 대신할 새로운 아들을 주신 것이죠. 할렐루야. 어, 이 아들이 바로 장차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솔로몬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따끔하게 징계하셨지만 징계 후에는 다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의 백성, 자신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하게 잘못된 자식의 죄가 있어도 마냥 묵인하고 넘어가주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범죄했다면 반드시 징계하되 징계 후에는 회복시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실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감사함으로써 그 징계마저도 달게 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회복의 소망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크신 자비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은혜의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붙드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잘못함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징계하시지만 그 징계 후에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반드시 다시 회복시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를 바라보며 다시 한번 소망을 품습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여전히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복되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